회장을 역임하신 인천시 사회복지협의회 이윤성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. 인천광역시의회 이강호 부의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. 네, 인천광역시 자원봉사센터 윤석진 이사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.
매년 이렇게 어르신들을 볼 적마다 지가 굉장히 감회스럽습니다. 지 아버님이 6.25 때 돌아가셔가지고 어르신들은 다 지 아버님 같은.
백암이라는 이름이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똑같은 것 같아요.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우리나라의 어려운 굽이굽이 역사의 굽이굽이를 돌아서 이만큼 살게 해주신 백암이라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세요?
안녕하세요. 네. 맛있는 음식도 함께 나누고 또 많은 선물도 또 함께 나누면서 오늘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자 이 행사를 준비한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우리 지역에 계시는 어르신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이런 데 나와서 대접받기 위해서라도 건강하셔야 되고, 그렇죠? 몸져 누우시면 안 됩니다. 아셨습니까?
네, 다섯 번째 어르신에게도 또 드렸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네.
학교 다니는 학생입니다.
아! 네, 학생이 교장 선생님 앞에서 노래를 부르게 될 것 같습니다. 네.
선생님도 좋고요. 다 여기 너무 환경도 좋고요. 이 학교에 꼭 입학들 하세요.
님의 향기를 불러주신
감사합니다.
앞에 나와서 같이 박수도 쳐주시고 이렇게
전 대공원은 남동구에 있습니다. 3번이 정답! 1번, 2번 탈락! 흰색 바둑알이 더 작다. 재본 게 맞다. 정답은 O입니다. X 탈락. 자.